자전거 한 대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무려 이십만 명의 자전거 여행객들이 중국 송나라 옛 수도 카이펑을 점령했다고 합니다. 밤하늘을 가로지르며 카이펑으로 몰려든 청년들. 대체 무슨 일인지 궁금하시죠? 이 이야기는 지난 유월 여대생 네 명이 에스엔에스에 자전거 여행 영상을 올리며 시작되었습니다. 허난성에서 카이펑까지 한밤중에 육즙 가득한 관탕바오를 먹으러 떠난 그들의 여행기가 순식간에 유행을 타버린 겁니다. 이 소식이 퍼지자 청년들이 자정부터 공유 자전거를 타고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오십 킬로미터 넘는 거리를 밤새 달린 청춘들, 그 수가 무려 십만, 많게는 이십만 명에 달한다고 하네요. 카이펑 고성 앞엔 반납된 자전거가 산더미처럼 쌓였습니다. 공안도 당황한 나머지 카이펑 주변의 자전거 도로를 폐쇄하고 도시간 자전거 이동을 차단할 정도였다네요. 자유와 점령을 외치며 밤하늘을 가르는 이들. 심지어 일부 참가자들은 팔 년 복무한 무장경찰도 오 년 공군도 빠질 수 없다며 외치기까지 했습니다. 이게 바로 젊음의 패기 아닐까요? 이 거대한 자전거 물결, 혹시 베이징까지 확산되는 거 아닌가 싶어 당국은 그야말로 긴장 속에 통제에 나섰습니다. 일부 대학은 외출 금지령까지 내려서 학생들의 반발을 사기도 했는데요. 결국 이번 사건은 이 년 전 백지 시위처럼 큰 시국 사건으로 비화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자전거 여행 소동은 청년들의 현실과 당국의 예민한 반응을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사건으로 남게 되었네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유를 향한 이 젊음의 함성, 그 에너지가 진정 대단하지 않나요? 이번 사건이 중국 사회에 던진 의미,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함께 나눠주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하는 일이 안 되고 부자가 되고 싶은데 열심히 일해도 밑빠진 독에 물 붓는 느낌이시지 않습니까? 매일매일 열심히 살아도 자꾸 늪에 빠진 것처럼 일이 잘 안 풀리는 느낌 때문에 인생이 재미도 없고 나만 잘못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시지 않습니까? 오늘 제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정말 일생에 한 번뿐인 기회가 왔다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구독자님들도 앞으로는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이벤트를 하나 진행할 건데요. 저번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할 겁니다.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십만 원을 벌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건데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쏟아져 나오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떤 기업이 앞으로의 미래가 밝을지 파악해 돈을 많이 벌고 있는데요. 하지만 나이가 있으시고 쏟아지는 정보들이 어떤 게 진짜인지 분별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좋은 기회가 와도 그냥 지나치기 마련입니다. 근데 웃긴 게 돈이 항상 없어서 힘든 삶을 살고 있는 가난한 자들은 불평만 하지 부자들처럼 절대로 행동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게으른 사람들이 돈이 없어 못 사는 것이 당연한 세상 이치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를 만난 게 행운이시니까 지금 바로 그 방법들을 구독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는 조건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 분만 집중해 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미국의 엔비디아 기업을 아시죠?
엔비디아 기업은 십 년간 삼만 퍼센트 가까이 성장을 했고 지난 한 해 만에 이백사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기업의 가치를 알고 미리 조금만 투자를 했더라도 어마어마한 돈을 벌 수 있었을 겁니다. 우리도 미리 알았으면 많은 돈을 벌어서 지금 일도 안 하고 마음껏 돈만 쓰는 부자의 삶을 살고 있겠죠. 그래서 구독자님들도 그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선착순 백 명 한정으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매일매일 상승할 종목들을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작게 백만 원 정도만 굴리시더라도 매일매일 십만 원씩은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무슨 종목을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돈을 벌 수 있는지 믿기지 않으신다면 일단 종목만 먼저 알아가시고 사시는 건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일절의 비용이 들어가는 건 없습니다. 한시적으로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절대로 이번 기회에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지금 보이시는 공일공 이사오삼 칠칠이삼 번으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매일매일 상승하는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보셔서 부자가 되시고 감사 인사는 그냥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시면 이분들처럼 수익 났다라고 인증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행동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남들보다 빠른 정보들로 작게 소액으로도 큰 돈을 벌 수가 있으시니 이번 구독자 이벤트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을 준비할 테니 오늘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